네. 누런 것들이 순하네.
난 형님한테 이러면 되니? 룽지야. 아유, 우리 룽지 어떻게 불쌍해서.
후원하고 싶어. 나는 이제 아이스크림을 사가지고 집으로 가야죠.
이 추운 날 아이스크림. <laughs> 아,
엄마 아빠 좋아하시니까.
하루에 꼭 2번 이렇게 싸워, 얘들. 지지도 않아, 서로. 아, 물론,
옛날 같으면 도망다녔는데 안 도망다녀.
룽지가 예전엔 도망다니더니 그래도 요즘에는 같이 머리 쥐어뜯고 싸워. <laughs> 응?
얘는 해볼만 한 거야.
머리 쥐어뜯고 싸웠어요?
이 팩은 1,300원짜리가 1,500원짜리 간다고.
아우, 화면이 너무 잘 받아요, 우리 룽지. 아, 이뻐. 잘생겼어.
배부른 거 맞아? 아침에 이거 다 까먹은 거 맞아?
맞아요. 야, 얘네들, 이거, 이 정도면 나 어떻게 해야 되냐? 룽지 이리 와.